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귀한 성도님 가정마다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팔월 이십오일 목요일 저녁 말씀 안에서 오늘 하루를 돌아보시면서 새 힘을 얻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주님이 주신 말씀 속에서 주님과의 기도 속에서 고백하실 감사가 있으신가요? 오늘 나의 일상에 함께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구체적으로 기록해 보십시오. 마가복음 십 장 말씀에 예수님과 가까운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이 조용히 찾아옵니다. 예수님, 주님께서 예루살렘의 왕으로 오르실 때 저희 두 사람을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세워주십시오 라고 요청했습니다. 예수님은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구나. 너희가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질문하시며 두 가지 중요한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철학자 니체는 사람들의 본능 속에서 권력의 의지가 있다고 말합니다. 좀 더 높은 자리, 힘과 권력이 있는 영향력을 끼치고자 하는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 역시 당연한 요구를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무엇이라 말씀하실까요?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주님은 그것만 구하지 말고 그것보다 더 귀한 것을 구하라 말씀하십니다. 잠시 잠깐 땅에서 누리는 존귀한 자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의 보좌 좌우편에 앉아 영원히 누리게 될 그 자리를 사모하라 하십니다. 그리고 야고보와 요한과 다른 제자들에게 부탁하셨듯이 오늘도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사랑하는 안중교회 성도 여러분, 야고보와 요한에게 부탁하셨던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잠시 잠깐 땅에서 누리는 자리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너희는 하나님 나라의 보좌 우편에 앉아 영원히 누리게 될 그 자리를 사모하라. 오늘도 그 열정을 따라 살아가고 계신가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를 따라 주님을 위해 어떻게 사용할까? 더욱 존귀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셨는지 한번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로 어떤 봉사의 일을 하고 계신가요? 시간과 물질의 청지기로서 어떻게 물질과 시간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세상의 사람들은 주도권 싸움을 하죠. 남편과 아내의 주도권, 직장 관계에서의 유리한 입장에 서려고 합니다. 자신의 입장에 유리하고 편리한 입장을 차지하고 싶어 합니다. 우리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과는 정반대일지 모릅니다. 한 알의 밀알이 썩어지지 않으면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희생과 섬김이 없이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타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점검을 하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주님, 죽음의 대속물로 구원의 길을 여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님의 그 걸음을 따라 걸을 때 세상의 유혹과 시험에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세상의 가치와 기준이 아니라 말씀의 기준을 따라 영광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님이 주신 열정을 따라 나의 은사와 건강, 물질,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 돌아봅니다. 날마다 말씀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게 하옵소서. 오늘 이 밤도 안중교회 성도님 가정마다 주의 평안으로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